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변호사의 테크닉 제6화 이혼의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즘에 인터넷 기사를 하나 봤는데요. 황혼이혼이 지금 꾸준하게 증가를 하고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혼을 하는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으며 그리고 어떠한 절차들을 거쳐야 하는지 그게 좀 궁금하거든요.
우선 이혼에는 크게 협의 이혼하고 조정 이혼하고 재판상 이혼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이 중에서 협의 이혼이 85%를 차지하고 있고 조금씩 감소하는 추세라고 합니다. 대신 재판상 이혼이 증가하는 추세라고 합니다. 우선 협의 이혼을 하려면 부부 쌍방이 이혼에 대해서 의사합치가 있어야지 됩니다. 그래서 법원에 두 분이 함께 이혼 신청을 하러 방문을 해야지 되고, 이후에 숙려기간을 거쳐서 법원의 확인을 받아서 행정관청에 이혼 신고를 하면 이혼이 효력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를 협의 이혼이라고 합니다. 이때 그 재산분할 사항이 만약에 없다라고 하더라도 추후 논쟁의 여지를 없애기 위해서 재산분할 협의서를 작성하여 첨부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생각할 수 있는 방법이 조정이혼이라고 있습니다. 조정이혼은 당사자가 협의를 통해서 신속하게 분쟁을 해결하기 위한 것인데, 당사자가 조정이혼에 승낙하면은 재판상 확정 판결과 같은 효력이 발생합니다. 다만 당사자가 이에 불복하는 경우에는 강제조정 결정서를 송달받은 날로부터 14일 이내에 이의결정서를 제출함으로써 이에 조정에 불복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두 분 답변 한번 들어봤는데요. 협의 이혼하고 조정 이혼 외에 이렇게 이혼이, 그러니까 협의 이혼하고 조정으로 이혼이 되지 않았을 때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만약에 두 당사자 사이에서 협의가 불가능한 경우에는 부부 중 한 사람이 법에서 정한 이혼 사유를 적어 법원에 이혼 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법원으로부터 판결을 받아 이혼을 하는 것을 재판상 이혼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재판상 이혼 사유는 법에 의해서 굉장히 엄격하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재판상 이혼 사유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배우자의 부정한 행위가 있었을 때 이혼할 수 있습니다. 배우자가 외도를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로 배우자가 다른 일방을 유기했을 때 이혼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동거를 하지 않는다든지 또는 배우자가 전혀 경제적으로 생활비를 벌어오지 않는다든지 이런 경우를 의미합니다. 세 번째로는 배우자 또는 그 직계존속이 부당한 대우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폭언을 한다든지 또는 폭행 또는 명예훼손, 학대하는 경우를 의미합니다.
또 네 번째로 배우자의 생사가 3년 이상 분명하지 않은 경우를 들 수 있습니다. 배우자가 가출을 했는데 3년 동안 연락도 되지 않고 소재를 파악할 수 없다면 마찬가지로 재판상 이혼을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포괄적인 규정이 있습니다. 기타 혼인을 계속하기 어려운 중대한 사유를 들고 있는데요. 여러 가지 사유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은 배우자가 혼인 전에 굉장히 중대한 질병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것을 속이고 결혼을 했다든지 또는 특별한 사유 없이 오랜 기간 동안 성관계를 거부를 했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사유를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혼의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크게 두 가지 정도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두 사람 사이에서 어느 정도 협의가 가능하다면 협의이혼 또는 조정이혼을 통해서 이혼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협의가 성립되지 않는다면 결국엔 법원에 소장을 접수해서 재판상 이혼을 통해 이혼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팁인데 재판상 이혼 같은 경우에는 사실 법리적으로 다툴 부분이 있다 보니까 당사자가 혼자 진행하기엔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경우에는 가사 사건을 전문으로 하는 변호사의 도움을 받는 것도 한 가지 팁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친절하고 자세한 설명 감사합니다.